환영 인사. 음, 좀만 더 많이겠네.
다들 생본 모션 딱 보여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리는 거.
네.
아, 나 오 분 오십칠 초 남았어. 난 안 돼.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자, 생본 다 같이 쓰고 하나, 둘, 셋 갑시다.
개고.
Let's go.
아, 나 집에 뭐 못 받았는데? 아, 됐다.
히어로 파이팅.
Let's go. 와, 존나 아파.
여기 좀 센데?
어질어질하다.
네, 히어로 화이팅 응원 받았어요.
오케이.
저희 길드 대표 팝핀스타에게.
아니, 아니죠. 파판스타라요. 딴따라라니까요.
아, 딴따라. 그러네. 죄송합니다. 딴따라.
저희 대표 딴따라요.
어, 나 <laughs> 밑으로 떨어질 뻔했어.
어? 이분 로젠 영상 보셨구나. 이렇게 모는 거.
어, 제가 그럼 당연히 보죠. 안 받겠어요.
역시.
내가 친구 데려왔어.
나이스.
<laughs>
어, 친구 너무 필요 없는데.
어, 아이고.
이 와중에 혼자 로니님 얼마나 신나셨을까.
로님, 아 맞다. 로니님 원래 말이 없으셨지. <laughs> 어딨어, 어딨어.
여기 몇 마리 있어요.
여기 누가 혼자 잡고 있어.
꼬부리 삭제 기원.
어? <laughs>
어, 뭐야, 얘, 얘 왜, 왜 들어왔어?
오케이. 그렇게 몸몰이 하는 거예요, 검열로는. 너무 멋있어.
그치. 거미호로 잘 비웠어 아주 그냥.
남, 남이 하는 거 보니까 존나 멋있네.
참 남이 하는 거 보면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어디가 낙오가 된 거야?
아니, 비님 자꾸 무지성 크로스 크레 하지 마시라고요.
어, 여기, 저기 맨 위에 있어요.
있네.
오케이. 어? 왜 안 열려? 아니, 오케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여기 있네.
갑니다.
제가 오른쪽 물게요. 왼쪽 몰아주세요.
갑니다. 무지성.
음, 나도 무지성 몰래, 나도.
왼쪽 몰아.
아, 얘 오시고 있구나. 아, 뭐야.
다 몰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야, 라거였어?
다 몰았어요.
네?
다 몰았어요. 다 떨어졌어요, 지금.
<laughs> 저기 지옥인데요?
다 뺐어요.
살려주세요.
이제 좀 잡아볼까요?
살려주세요.
아니, 몰아놓고 살려달라 할 거면.
몰아놓고도 살려달라고 하는 거 뭐야?
살려주세요.
인생은 혼자요.
아, 죽었어.
와, 진짜 죽겠는데?
와, 나 살았다, 다행히. 와.
근데 거미호도 카운터는 진짜 좋다.
카운터요? 어떤 카운터요?
그 목 몰아놓고 받아치는 거? 허리 꺾일 때?
그쵸.
와, 잠깐, 뭐 너무한데?
아이름 써?
이미 썼어.
어, 썼는데 그 정도라고? <laughs> 미쳤는데 거의?
이 썬, 썼는데도 이 정도 몹이 남은 거야. 뭐야, 날몹 같은데?
뭐야, 다 잡았는데 어디야?
날몹인데? 이거 날몹임.
맨 왼쪽? 바닥 아닌가? 아닌데?
아, 위쪽에 있나 설마?
여기 있네.
날몹이요, 날몹.
아, 여기 더 있다.
끌어왔어요, 끌어왔어요. 날몹 끌어왔어요.
예. 끌어댄 고.
아.
어, 맞다.
아니, 솔직히 방향을 잃고 있는데 이 사람들 점점. 정신 차려요.
오케이, let's go.
자, 여기 검 올라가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거 안 올라가질걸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음.
음.
그건 안 올라가질 것 같은데?
어,
뭐야, 어디 갔
오케이. 안 올라가지죠?
어, 뭐야?
역할 써야 되죠?
노블 써야 역학 써야 되네요.
안 올라가질 것 같았어.
음, 안 되네, 안 되네. 까비.
먼저 올라갑니동.
아, 맞다. 나도 저기 올라가야 돼. 맞아.
어, 이걸 안 올라오네.
맞아, 나 창의로잖아. 지금 그분, 지금 창희님 멈추셨는데? 어떻게 된 거죠?
선생님 어디 가셨 뇌정지 오신 것 같은데?
죄송해요.
아니, 봐봐. 이거 추진, 추진 각성 되는데? 아닌가? 각이 안 됐네, 방금?
검이 여기도 안 되나? 어, 날아가네. <laughs>
훗! 베르다님 훗!
어라.
뭐, 손가락이 안 움직여져요. 손가락 너무
손가락이 아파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많이 누르셨나요?
얼마 안 됐잖아요, 지금.
많이 많이 누르셨나 너무? 평소에 라이트하게 즐기셔 가지고.
나도 평소에 라이트하게 즐기는데 아우 나도 약간 손이 저린다.
메아리만, 메아리만, 메아리만 가면 됩니다, 이제.
아, 메아리 식이네 가야 돼.
근데 저도 라이트 유저긴 합니다.
어 라고 할 뻔. <laughs>
어, 이거 떨고 될지도?
어 나 어 그러다 큰일 날 것 같은 느낌? 아, 혼란 거지 같은.
일 층 사고 났습니다, 선생님들.
좀 사고 안 나고 괜찮 어, 사고 날 것 같기도.
아.
일 층 사고 내는 중이에요, 지금.
싫어요?
시계 나올 것 같은데요?
일 층 사고 내는 중이에요, 지금.
확인. 알츠 사고 내는 중. 사고 수습하는 중.
아, 아이엔지였어?
어 바로 사고 바로 수습해. 어림도 없지. 말해 뭐해.
아, 혼란 거지 같네.
선물.
어, 여기 뭐예요? 중간 뭐야?
어, 이거 몬스터가 진짜 방향을 잃었는데 애들이?
많아 몬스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하나는 오른쪽 보고 있고 하나는 왼쪽 보고 있고.
어, 이거 어떻게,
<laughs> 몬스터가 지금 난리 났음. 일 층.
왜 나래,
일 층, 일 층 난리 났어요 지금 이제. 일 층 오시세요 다들?
네? 알아라.
왜 나래,
가야 되나 이거?
아, 도란맨.
일 층 난리 났어요.
왜 나래.
난리 나네.
와, 무슨 고속터미널 여기야? 여기?
일 층 많이 나왔어요 지금.
무서워.
오케이, 다 잡았어. 아, 다 날라다니는 거 정신없네.
나이스.
너무 좋아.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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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서 상자 가, 먼저 가서 상자 가. 오케이, 내 거다. 아싸
아이, 아니,
아, 나 아직 못 들어왔다고.
아싸, 상자 내 거.
아니 내가 부쉈는데 왜 저 사람한테 가는 거지?
뭔 소림? 저 전판에 안 먹었어요.
아, 전판에 님이 부순 거 제가 먹었어요.
아, 나 아예 다 먹지도 못했어. 아, 진짜.
어,
오케이, 열심히 잡고 있어, 열심히 잡고 있어.
어라, 내 초인이 어디였지?
그러게요.
와, 왜 이렇게 렉 끊겨?
제 초인이 안 보이네요. 근데 이거 진짜 근데 메아리 갈 때 렉, 초인 레전 다 쓰면 렉 엄청 걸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깐요.
챙기는 사람 없죠? 안 챙기기만 하면 되지 뭐.
어차피 여섯 명이라서
전 피씨방이라 괜찮긴 한데.
저도 지 컴퓨터 좋아서.
도망가, 도망가 가는.
노트북, 노트북이어서 괜찮으려나?
야, 집 컴퓨터 좋은 건 진짜 부럽다, 야.
아, 배고파. 빨리 끝나고 밥 먹고 싶어.
나 그냥 귀찮아 밥 안 먹을래.
은근히 저기, 어라, 열심히 잡고 계시네.
아니, 뭐 한 번 맞는데 사십오만이나 뜨네. 어휴, 미쳤긴 했다.
몬스터 떨고 떨고 떨고.
나 억울 아니야?
오케이,
<laughs>
열심히 잡아, 열심히 잡아.
<laughs>
Let's go. 얼마 안 남았어요.
벽으로, 벽으로.
얼마 안 남았어요.
뭐가 얼마 안 남아? 보트 남았는데.
에이, 여기만 잡으면 돼요.
어, 폭탄 먹었는데? 나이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어, 벽으로 새치기고. 아니, 비님, 그, 팬분이 갈 길을 잃었는데?
<laughs>
네?
팬분이 갈 길을 잃었는데요?
아니 팸, 아니 비님 자꾸 무지성 크로스 크랙 쓴다니까요?
아, 죽었어.
이게 맞는지? 이분 자꾸 무지성 크로스 크랙 써.
이게 크로스크네?
오케이, 출동.
맨 아래 저기 지옥인 것 같은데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 죽었다.
어, 야.
아, 떨구지 마세요, 베르다님.
어라?
와,
떨기 실패하긴 했어요.
몇 언니?
초토화다 진짜.
아니 검을 안 해봐서.
아, 숨어.
어, 죽었네.
근데 위에 앵무새 좀 남긴 했어요.
어질어질하다.
<laughs>
올라가지지 않나? 올라가지네.
올라가지.
어 검은 이거 안 되던데.
네, 검은 안 돼요. 에이, 사다리 한번 타면 되죠, 그냥.
그치, 그치. 아니 어떤 직업이 사다리를 안 타.
한번 다 떨궈보죠.
어고.
아, 난 그냥 피해야겠다.
라검님 여기 꿀팁.
싸우지 말라고! 라검.
여기 새치기 날리면 감.
이거군요.
여기, 여기 상자 부셔짐 저거.
오.
예, 다 모았고.
아, 죽었다.
어, 여기 다, 다 뭐라도, <laughs> 다 뭐,
사고 난 거 제가 데려갈게요. 어그로 잡아놨어요 조금. 떨구는 중.
어, 몇 마리 저한테 있네요. 잠시만요. 다 떨궜어요?
제가 바꿨, 제가 바꿨어요.
에이. 뭐야 어그로 다 가져갔어?
다 물죠? 갑시다.
오케이 고 끝까지 고.
오, 야.
가, 가, 그냥. 가버려, 그냥.
어차피 간 김에 다 물어야 됨. 여기서 그냥 카일룸 쓰고 초극딜 해줘.
그 저거 일단 한번 한번 해보고. 뭐 칼 좀 빠질 때쯤 알아서 살아보죠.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초토화인데?
초토화예요, 이거. 어, 누가 기절 걸려서, 기절 걸어서 좋다.
맞아, 사, 다 기절기도 있고 다 그래가지고.
예 금방 잡네.
아!
오, 야.
슬슬 죽, 사람들 죽는 소리가 들릴 것 같은데?
오, 렙업했다, 게이득.
알아 지금 전 안 죽었어요.
상자 깔고요.
왜 혼자 상자 깔러 가시죠?
네? 제가 먹으려고요.
아 까비. 뭐 드셨나요 그래서?
아, 나 아니야.
어.
으, 내가 먹었다, 게이득.
아, 누구야.
내가 먹었다, 무기 먹었다, 게이득. 야, 뮤로 떴네.
어, 야.
뮤로하고, 이열.
와, 렉 걸린다, 이제.
보스 와서 그런 것 같은데? 곧?
벌써 기대될지도.
아니,
뭐야.
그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와, 근데 로젠 진짜 빨리 잡는다.
에이.
사람 많은 게 이게 큰 거구나.
음 노잼 상인 가실?
네?
네.
아, 돌 캐야 돼요. 오케이.
오, 악몽교본 나왔는데? 또? 이열.
네네.
이번 달달해요.
아스모데 어딨어? 아, 저 있네.
어디에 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뭐 보여주고 게임
좀만 힘내요. 좀만. 좀 있으면 악몽창이, 악몽창과 악몽 무기가 그리워지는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좀만 힘내요.
아, 저기 있구나.
어 이거 좀 피하죠.
어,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보통이구나. 개쉽네.
라스트.
야, 왕자병 도저히 준비됐다. 어우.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어, 피해요?
이게 조심.
나이스. 아이놀은?
악!
어 아이언 왜 역으로 나야. 아니 창들 뭐예요?
뭔 소리예요. 검이 원래 다이다닉 많아요. 창보다.
뭐하는 거야? 오십칠 아이언 한
아이놀은?
아이놀은!
점프.
아이고.
아, 죽었다.
뭐에 맞은 거지?
와, 번개 떨어진 거 개멋있다.
저거 하나 뽑아야 되나? 에스 메모리얼?
아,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방금 라렌 두 개인가 세 개 겹쳤어.
그게 바로 나지롱.
아 그런가?
하하.
조심하세요 한번 슬슬.
슬슬 나와요?
좀 있으면.
음,
나온다 이제.
나와요, 곧 있으면?
그때 됐는데. 오케이. 티티.
어, 뭐야, 이거 공중방전도 되는 거야? 미쳤네?
아이고.
즉사.
아 뭐야.
아!
<laughs> 다 죽었어. 다.
뭐 먹고 죽었어 다들.
어,
아 야발.
어, 조심해요.
즉사.
와!
출혈. 나이스. 다 잡았다.
에이.
라스트 한 마리.
그래요?
티티.
아유, 씨. 타이밍 놓쳤어. 어떡해.
아니, 누구 한 명 자꾸 무지성 크로스크 했어요.
누군데? 두 명일 수도? 상인님 트랩 쓰고 계시나 지금?
먹어요?
좆됐다. 나이스.
자꾸 헷갈려서.
아 미티어 웨이브 쓸라 했는데 풀이었네.
그거 Meteor Wave 써도 죽어요. 한 번씩. 기절 걸리면 죽어.
아 저거요? 음. 아하. 약간 스턴은 그러면은 스턴 저항력을 믿고
어,
특사, 특사.
가는 스킬인 건데.
오, 살았어, 게이드.
아 탈출이다 탈출.
나이스. 마지막 호, 마지막 마지막 아이언 홀. 와, 죽었다.
오우, 씨. 뒤집 뻔?
즉사.
뭐야, 하필이면 바운더리. 아, 씨.
안돼.
아우, 씨, 진짜 플레임 바운드가 진짜 거지 같네, 은근.
즉사.
여기 한번 나오고 한 칸 빼고.
아, 이거 거미로 거미로 다 피했는데.
검이 근데 손이
어머,
아우.
검이 근데 손 바쁜 게 재밌네.
아, 당연하죠. 즉사.
저 약간 컨 타는 직업 좋아해가지고.
어, 그럼 거미호로 하실?
음, 검 재밌네.
음료로 재밌어요, 은근히.
열 줄, 열 줄, 열 줄, 열 줄.
어, 누가 죽었다.
야, 즉사, 즉사, 즉사. 즉사 조심하셔야 된다.
이 밑에 웨이브 너무 좋고. 이제 뭐 즉사 한 번 더 보거나 안 보거나 끝날 것 같은데.
어?
와, 딱 생문 돌았다.
이런 젠장할.
이거는,
이 밑에 웨이브.
오, 살았다, 다행히.
와, 악!
아, 미쳤다, 진짜. 씨.
여러분들 좀만 힘내요. 세 줄 남았어요.
에이, 한 줄 남았어, 한 줄.
오케이, 끝났다. 아, 고생하셨습니다.